성경을 읽을수록 이제 느끼는 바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성경의 메시지가 굉장히 진취적이고 또 진보적이고 또 체제 전복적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이제 성경의 메시지가 하나님 날 사랑하셔, 하나님 좋으신 분이야, 하나님은 사랑의 화신이셔, 그러니까 나를 위해 존재하는 사랑의 수호신으로 성경을 많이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을수록 깨닫는 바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기를 바라고 원하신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책이 언제 쓰여졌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적게는 2000년 전에 쓰여진 거예요. 그리고 많게는 구전의 시대까지 이렇게 좀 올라간다면 4500년 이전으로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전 책을 우리는 지금 대하고 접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오래된 책에서도 하나님은 어떤 얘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시냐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아래서 평등하다. 지위가 낮은 자도, 가난한 자도, 건강을 잃은 자도 하나님 안에서 평등하다. 모두가 존귀하다라는 메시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은 진취적이고 진보적이고 체제 전복적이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시대에도 불가능한 얘기를 성경은 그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 철저한 계급 사회 가운데, 그 남존여비의 시대 가운데, 가난하고 병들었던 사람들이 무시받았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존귀한 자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잘 돌봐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닮아서 정의와 공의를 삶 가운데 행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 분노하십니까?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무시되고 그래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가장 사회의 변방에 위치한 사람들이 짓밟힐 때 하나님은 슬퍼하시고 분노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쏟아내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아모스를 읽었는데 아모스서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모스는 부유했지만 정의 실현에 실패했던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 심판을 얘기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아모스서 6장 12절에 보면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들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는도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허무한 것들이 뭐냐 하면 사치품들입니다. 사치품. 그러니까 향락에 빠져서 살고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모스 방금 읽었던 6장 12절을 읽었었는데 5절 6절에 보면 상아상에 누우며, 상아 있잖아요 여러분, 코끼리 상아. 지금도 그것은 아주 귀중품이지만 이 당시에도 사치품이었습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를 펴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포도주를 막 싸놓고 막 취해라 먹고 있는 겁니다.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버려버리고 향락에 취해서 살고 있고 사치스러운 삶을 향유하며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에 대해서 아모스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 삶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실현하는 삶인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우리 삶에 적용하며 살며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 보여지는 그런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공의와 사랑으로 인생을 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형제 자매에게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공의로 행할 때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의로 다시 세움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늘 마음에 간직하고 살고 또 의롭고 정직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는 정의와 사랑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마음에 명심하고 우리 삶을 돌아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이 날 사랑하셔 이런 달콤한 얘기가 아니라 예수 믿는 자들에게 경각심을 들게 할 행위 교정의 촉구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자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서 혼인 피로연을 베푼 왕과 같다는 겁니다. 왕이 초대했으니까 이 피로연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겠죠. 아마 왕의 어떤 측근들, 가장 가까운 친인척들 혹은 대신들, 관료들 이런 사람들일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잔치를 거부했습니다. 거부했다는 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왕에 대한 불충을 의미하는 겁니다. 왕이 초대했는데 왕을 무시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한 것이죠. 그들은 심지어 왕이 보냈던 종까지도 잡아서 죽였다고 그랬습니다. 이들은 왕의 권위에 도전을 했고 결국 파국을 만든 장본인들이었다는 것이죠. 결국 이 사람들은 왕의 심판을 받아 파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락이 져졌는데, 그런데 아직 피로연에 와야 될 사람들이 정해지지가 않았습니다. 여전히 피로연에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왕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종들을 네거리로 보내서 아무나 아무나 데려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여러분, 잔치에 참여할 조건이 없어졌습니다. 10절에 보시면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누구라도 혼인잔치에 초대됐다는 것이죠. 이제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얘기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왕이 손님들을 보려고 들어갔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왕은 그 사람을 보고 예복을 입지 않고 어떻게 저 사람이 여기에 들어오게 됐는가 질문을 합니다. 이 사람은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를 못하고 왕은 다시 이 사람을 내쫓아 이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두고 몇 가지 살펴볼 텐데 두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런 질문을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가? 누가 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누가 들어올 수 있습니까? 이 잔치에 누가 들어왔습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왕이 누구를 초대했습니까? 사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 누구나 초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나 한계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를 그대로 우리 자신에게로, 우리들에게 갖고 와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초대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아무런 조건 없이 제한 없이 하나님의 환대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셨습니까? 우리 집이 원래 전통적으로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집은 오래전부터 예수님을 믿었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는 예수님을 믿게 됐고 그래. 혹은 어떤 분들은 어렸을 적에 친구의 권면을 받아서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오게 되었어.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내면으로 들어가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에, 그 한없는 사랑의 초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나만 아는 사람이었고, 내 커리어만 아는 사람이었고, 내 가족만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가만 두면 우리 방향이, 우리 마음의 방향이 그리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마음을 가만 주목해 보십시오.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무조건적이고 한계가 없는 그 자비로의 초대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중에 제가 그 영화 한 편을 봤는데요. 톰 행크스 배우의 주연의 오토라는 남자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여기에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 오토라는 남자는 이제 나이가 많은, 이제 연세가 지긋한 이제 그런 남자분인데, 부모를 잃고 또 무지개 가난하고 건강도 썩 좋지 않았던 외로운 젊은 시절의 모습이 그려지게 됐습니다. 이 사람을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아버지랑 함께 살았지만은 아버지마저도 돌아가시니까 오토가 이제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오토가 소냐라는 한 여인을 우연하게 만나고 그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여인에 비해서 자기는 너무나 초라한 거죠. 함께 식사하러 갔는데 간사한 레스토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오토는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스프만 시켜서 먹는 겁니다. 그리고 소냐는 소냐를 바라보고만 있는 거죠. 소냐가 맛있게 먹고 있는 요리를 바라보고만 있는 것입니다. 소냐는 오토에게 왜 메인 요리를 시키지 않았죠? 라고 묻습니다. 이때 오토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내가 식사를 하고 왔다. 왜 식사를 하고 왔습니까?
당신이 먹고 싶은 걸 사주고 싶어서 나는 집에서 먹고 왔다. 그리고 솔직하게 자기 형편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가정도 없고 직장도 없고 형편도 그리 좋지 못하다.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소냐가 오토의 팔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오토를 받아주고 사랑해 줬다는 거죠. 그렇게 오토와 소냐의 인생이 함께 시작이 되었고 그렇게 이야기가 흘러가는 그러한 영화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었던 오토를 소냐라는 한 여인이 받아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대학에 갔고 자기의 재능을 살려서 기술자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다는 거죠, 여러분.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 선하지도 않았던 우리를 하나님은 왕의 잔치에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초대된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용납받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사랑의 수혜자가 돼서 지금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을 받은 나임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사랑받은 한 사람으로서 용기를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하나의 질문은 누가 잔치에 들어올 수 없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누가 잔치에 들어올 수 없는가? 사실 예수님 당시에 여러분 유대 문화권에서 큰 잔치가 열리면 이 잔치에는 꼭 예복을 입고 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복을 마련하려면 걱정이 되잖아요. 예복을 마련해야 되니까. 근데 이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예복은 주최 측에서 준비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잔치를 여는 사람이 예복을 준비하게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도 자연스럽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은 왕이 예복을 준비했겠죠. 그리고 사람들은 그저 왕이 준비한 예복을 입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저 사람은 더 훌륭한 옷을 입고 나는 그것에 비해서 이렇게 부족한 옷을 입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경제 수준, 사회적인 위치, 남루한 내 모습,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왕이 제공한 이 예복을 입기만 하면 되는 것인데, 그러면 누구나 왕의 하객이 되어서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인데, 여러분, 왕의 예복을 입는다는 것은 왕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얻는다는 의미였습니다. 또 예복을 입는다는 것은 왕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니까 왕의 권위를 인정한다라는 의미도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지요. 조건이 없습니다. 선하든지 악하든지 누구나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지켜야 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왕이 준비한 예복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 거기 떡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왜 예복을 입지 않았을까요? 가난해서 안 입었을까요? 우리 보통 그렇게 생각하지만 얘기를 지금 생각해 보시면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가난해서 우리가 안 입었다. 이것은 우리의 선입견입니다. 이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자기가 입은 옷이 왕이 보낸 옷보다 더 좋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이렇게 좋은 옷을 입었는데 왕이 보낸 옷을 입을 필요가 있을까 하면서 내 옷을 선택한 것이 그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은 굳이 자기가 좋은 옷을 입었는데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그 안에 앉아있는 것을 참을 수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의 멋진 옷을 과시하며 자기의 높은 신분을 뽐내며 왕을 맞이할 마음으로 거기에 그렇게 앉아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은 왕이 자기를 좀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인정해주고, 오우, 대단하신 분이 오셨구나. 인정해주고 칭찬해줄 것을 아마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기대와는 달리 왕은 이 사람을 잔치에서 내쫓습니다. 손발을 묶어서 어두운 데로 던져라. 왕은 혹독한 심판으로 이 사람의 오만을 꺾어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방점은 사실 이 뒤에 있는 누가 잔치에 참여할 수 없는가라는 이 질문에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까? 아무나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제약과 관습은 왕의 부름 앞에서 다 폐기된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선하든 악하든 누구든 데려와라 라고 했었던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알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잔치에 참여할 수 없는가 라는 이 질문은 왕의 잔치에 무조건적으로 보이는 이 잔치에 그러나 한 가지 지켜야 할 것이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누구나 참여할 수 있었지만 예복은 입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복을 내가 마련하는 거면 어려운 것일 수 있는데 왕이 제공하는 것이라면 어려운 게 아니죠. 그냥 제공하는 걸 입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싫다면 그는 잔치에 참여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 예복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전통적으로는 이 예복이 믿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믿음. 아무 조건이 없지만 왕이 제공하는 예복, 이것은 입어야 되는 것이니까 이게 아마 믿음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 것이죠. 에베소서가 이 관점을 잘 설명해 줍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딱 맞아 들어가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오늘 본문에서 예복을 입고 그 잔치에 들어가는 그 모습과 딱 맞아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딱 맞는 얘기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이 예복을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 예복은 이 사람의 심리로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자면 이 사람은 구별 지으려고 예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구별 짓기를 예복이 상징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와 나는 다르다. 나는 더 높은 수준의 사람이다. 우월감을 상징하는 것이 예복을 착용하지 않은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사람은 돈이 없어서 예복을 입지 않은 것이 아니라 모두가 입는 그 예복보다 내 옷이 더 훌륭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예복을 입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복을 입지 않음으로써 나의 품위를 지키고 나의 높은 신분을 뽐내기 위해서, 나만의 정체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사람은 예복을 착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복이 뭐 그렇게 대수라고, 뭐 입으면 돼, 안 입으면 뭐 또, 여러분, 이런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당시 문화의 상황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그는 자기의 품위를 유지해 주는 것이 왕이 제공한 예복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었던 나의 옷이 나의 품위를 드러낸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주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에 해당되는 그 예복을 발로 차버렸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역사상 가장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가장 개인주의가 극에 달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그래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회 전반적인 흐름이 상호에 대한 존중감이나 개인에 대한 존중, 배려, 존엄성, 인권 이런 것들보다는 돈과 권력이 더 많이 강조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과 권력에서 너무나 쉽게 한 사람의 권위가, 인권이, 존엄성이 무너지는 것을 목도하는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일어났던 그 서이초 초등학교 교사의 죽음도 그러했던 것 같고, 또 해병대 수사단장이 수사를 잘 해뒀는데도 불구하고 항명 행위로 인해서 보직 해임을 당한 상황 같은 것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모스로 말씀을 시작했으니 이 아모스서로 말씀을 마무리하자면, 하나님은 그 부패했던 이스라엘에 대해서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었냐 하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과 같이 흐르게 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모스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너 왜 십일조 안 하냐? 너 왜 주일 성수 안 하냐? 이걸 지적하시고 이걸 바르게 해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닮아서 공의로운 백성이 제발 되라. 공의를 사회 전반에 강같이 흐르게 해라. 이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셨다는 이 부분을 우리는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피로연에 누가 왕과 함께 참여해서 기뻐할 수 있습니까? 누구라도 괜찮습니다. 왕의 콜링을 듣고 응답한 사람이라면 그 누구라도 왕의 하객이 돼서 왕과 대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왕의 손님으로 온 그 사람은 왕의 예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내 멋진 옷이 아니라, 내 이 대단한 학벌이 아니라, 내 이 어떤 재물이 아니라, 내 이 어떤 내 커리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내 자랑스러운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공한 그 옷을 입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만이 나와 함께 잔치에서 기뻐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다시 주어졌습니다. 다시 돌아온 이 한 주를 자격 없는 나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땅의 명예와 욕망으로 서로를 구별짓게 하고 있는 이 세상 풍조에 휘둘리지 마시고 왕과 함께 새로운 기준으로 우리 인생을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한 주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